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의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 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이그잭스, 신세계 I&C, 아이엠, 메이슨캐피탈, 대웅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월 이십오일 갭상승 종목으로 이그잭스, 신세계 I&C, 아이엠, 메이슨캐피탈, 대웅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어, 외국인이 매도세를 보였지만 그래도 각 주체별로 방어를 하면서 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도한 코스닥 시장은 어, 약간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스닥 시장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보시는 것처럼 긴 호흡으로 보면은 추세가 상당히 강합니다. 요번 추세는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빅 이벤트 이후에는 계속해서 하락시마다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 이 추세는 요번에 강하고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거, 어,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 추세만큼은 강하게 갈 것이기 때문에 음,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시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유제약. 유유제약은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두 번째로 한국종합기술, 한국종합기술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삼성제약, 삼성제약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PN풍년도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엠게임. 엠게임은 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오 퍼센트, 어, 삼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유유제약, 한국종합기술, 삼성제약, PN풍년, 그리고 엠게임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그잭스. 자, 이그잭스는 어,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어, 등락폭은 충분히 있지만 음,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 강한 상승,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그리고 저점 만들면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한 번쯤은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무엇보다도 내일장 음, 중요 구간 위에서 이제 시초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이백이십 원. 자, 이천이백이십 원이면 음, 일 차적으로 음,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 이천이백구십오 원. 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돌파하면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날 형성된 고가 이천삼백육십오 원, 이삼육오. 여기도 돌파하면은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하면은 음, 이천사백이십오 원, 이사이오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이천백사십오 원, 이사 이일사오 여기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음, 이천칠십 원, 이공칠공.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어, 이 가격대 이천이십오 원, 이천삼십 원, 이공삼공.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이천삼십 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여기 천구백십 원, 천구백십 원을 이 종목 이탈하면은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천칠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밑에 쪽으로는 가장 중요한 자리는 어, 이천삼십 원, 그리고 천구백십 원, 천칠백칠십이 모든 가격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그잭스는 기준가 이천이백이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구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이천삼백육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이천사십, 이천사백이십오 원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천백사십오 원에 일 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이천칠십 원, 그리고 이천삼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기 리타하면 천구백십 원, 천칠백칠십 원, 특히 밑으로는 이천삼십 원, 천구백십 원, 천칠백칠십 원 이 세 구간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각 구간에서 만약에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그잭스는 기준가 이천이백이십 원 잡고, 어, 위로는, 어, 최고 저항 구간 이천삼백육십오 원 여기 돌파 여부 보시고요. 밑으로는 이천삼십 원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신세계 I&C. 신세계 I&C 같은 경우 최근에 입찰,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우상향하면서 원래 뭐 튼튼한 기업이고요. 충분히, 어, 무거운 종목이지만 갭상승이 한 번쯤은 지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 여기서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은 오늘의, 어, 시간의 거래 마감가입니다. 이 이천이십일만 사천오백 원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면 유월 십육일에 형성된 고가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 여기까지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 종목, 음, 이, 이십이만 삼천 원, 이십이만 삼천 원 거에서 좀 더해서 이십삼만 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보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을 돌파하면 이거 지금, 어, 신고가기, 신고가기 때문에 뭐 사상 신고가는 아니지만 신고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서 이십삼만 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어, 이십일만 천 원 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이 자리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추세를 살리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만 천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고요. 여기를 이탈한다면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여기를 천십구만 팔천오백 원, 십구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신세계 I&C 같은 경우는 <coughs> 기준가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 잡고 유월 십육일에 고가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이십삼만 원, 뭐 이십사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어, 위쪽으로 마디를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이십일만 천 원, 그리고 십구만 팔천오백 원, 십구만 원, 이 세 가격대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고요. 어, 갭을 메꾸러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만 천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내일장에는 나와준 게 좋습니다. 오히려 가다 완전히 맞고 떨어져서 어, 십구만 원이라든지 십구만 팔천오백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그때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고, 오히려 이십일만 천 원 이 구간에서 지지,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세계 I&C는 기준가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 위로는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십일만 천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엠. 자, 아이엠 같은 경우는 강한 상승, 조정, 길쭉 반등, 그리고 다시 꺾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천삼백팔십 원, 천삼백팔십 원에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 그럼 보이는 것처럼 어, 천사백사십 원, 일사사공 여기까지만 노, <clears throat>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음, 음, 여기를 돌파하면은 어, 천오백오십 원, 천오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천육백삼십오 원, 특히 천육백삼십오 원에는 매물대가 좀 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돌파 여부, 여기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일 차적으로 어, 천이백구십오 원, 천이백구십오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이 가격대 천이백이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파란색 이평선 부분까지 천백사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엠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삼백팔십 원 잡고 위로는 천사백사십 원 돌파 여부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여기도 돌파하면 천오백오십 원, 천오백오십 원, 천육백삼십오 원, 특히 천육백삼십오 원까지 올라서면은 매물대가 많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천육백삼십오 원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어, 천삼백, <coughs> 천이백구십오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천이백이십 원, 천이백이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아이엠은 기준가 천삼백팔십 원, 위로는 천사백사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천이백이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메이슨캐피탈. 자, 메이슨캐피탈 같은 경우는 음, 동전주고요. 어, 여기서부터 고점까지 찍어더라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한 종목이 있고, 어, 동전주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고점이라는 부분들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칠백오십칠 원. 자, 칠백오십칠 원이면은 매물대가 많지 않아서 바로 사월 오일에 형성된 고가 칠백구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천십칠 년도 어, 부분까지 올라서기 때문에 빠르게 더, 어, 여기까지 팔백삼십구 원, 구백십육 원 이런 식으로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일단은 우선적으로 칠백구십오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칠백이십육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칠백사 원, 칠백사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육백육십사 원, 그리고 육백삼십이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이슨 캐피탈은 동전주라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일단 기준가는 칠백오십칠 원, 위로는 칠백구십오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칠백구십오 원을 돌파하면 이 종목은 오십이 주 신고가 되기 때문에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팔백삼십구 원, 구백십육 원 이런 식으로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칠백이십육 원, 칠백이십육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칠백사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육백육십사 원, 육백삼십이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격 설정하시고, 마찬가지로 각 마디 가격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매수타임이 올 땐 체결 강도가 먼저 올라가면서 매수량이 매, 어, 매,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두 배 이상 많아지면 매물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슨캐피탈 기준가 칠백오십칠 원, 위로는 칠백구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칠백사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 자, 마지막으로는 대웅. 자, 대웅 같은 경우는 강한 상승 이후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거쳤고요. 수급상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여기서 이 폭도 상당히 상당한 폭입니다. 지금 여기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한 폭 상승한 만큼 기술적으로 충분히 올라설 수 있고요. 고점 대비 최근 뭐 저점까지만 찍더라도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졌고 저점에서 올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어, 결코 이 폭이 낮은 폭은 아닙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어, 사십오만 구천 원, 사만 오천구백 원, 사만 구천오백 원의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어, 위쪽으로 가장 매물 구간이 두꺼운 사만 구천육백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만 구천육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이 종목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음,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는 사만 구천육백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사만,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지금 그래도 어중간한, 어, 자리보다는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삼만 팔천육백 원, 삼만 사천이백오십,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대웅 같은 경우는 기준, 기준가 사만 오천구백 원 잡고 위로는 최대 저항 구간 사만 구천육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지지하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초가가 사만 오천구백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한다면 위로는 사만 구천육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웅은 기준가 사만 오천구백 원 잡고 위로는 사만 구천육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보이는지 먼저 충분히 살펴보시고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